자, 지난 시간에 제가 발달장애 아동을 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어떤 방향으로 키워야 하는가라고 하는 심리사회적인 요인에 대해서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. 혹시 기억을 하시나요? 어, 혹은 또 못 보셨으면 앞전 거 영상 잠깐 보시고. 자, 네 가지 뭐였죠? 맞습니다. 하나는 자립, 그 다음에 스스로 결정하는 거, 요거까지는 많이 들어본 이야기고, 자기조절력, 스스로 생각하는 아이, 요 네 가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어 맞아, 그렇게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아, 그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물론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일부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전혀 동의하시지 않는 분도 계실 수 있겠죠. 또 전문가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고, 이것도 어디까지나 제가 제시한 의견이라 또 다른 의견을 가진 전문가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은 동의를 한다고 했을 때, 일부라도 동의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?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잖아요. 어떻게 하면 그 방향으로 갈 수 있지요? 라고 했을 때 저의 답변은 관찰하기와 기록하기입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다시 관찰하기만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관찰하기는 크게 세 가지 관찰하기가 필요합니다. 뭘까요? 맞아요. 일단 머리에 떠오르는 것처럼 우리 아이에 대한 관찰, 그 다음에 네, 맞아요. 환경에 대한 관찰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어떤 환경에 놓여 있는가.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생각할 수도 있고, 우리 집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, 내가 어, 치료를 다니고 있는 어떤 센터나 병원이나, 이게 환경이죠. 환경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어요. 뭘까요? 맞습니다. 나 자신이에요. 부모 나 자신에 대한 관찰. 이 세 가지에 대한 관찰이 어떻게 보면 제대로 이루어지느냐 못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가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가 사실상 결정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이 중에서도 다시 어떤 관찰이 가장 중요하냐라고 한다면 나 자신에 대한 관찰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부모, 나 자신에 대한 관찰이 먼저 이루어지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지금 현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실마리를 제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시 거기서 그러면 나 자신에 대한, 부모 나 자신에 대한 관찰은 어떻게 하면 좋은데? 라고 했을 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. 감정, 행동, 말, 이 세 가지입니다. 지금 우리 아이가 언어가 느려. 그래서 막 센터를 다니고, 그것도 한두 군데 다니는 게 아니죠. 여러 군데 다녀보고, 또 집에 와서도 부족하다고 느껴지니까 내가 뭔가를 계속 제공하려고 한단 말이에요. 아, 교재를 제공할 수도 있고, 뭔가 다 연습을 시켜봐야 될 것 같고, 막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게 되는데, 자, 이때 무엇을 관찰할 건가? 한번 나를 한번 지금 돌아보세요. 내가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어떤 감정이 들죠?
행복한 감정? 아니면 답답한 마음? 조급해지나요? 아, 이거 뭔가 하나라도 더 해줘야 되나? 미안한 마음? 어떤 감정이 들죠? 한번 솔직하게 생각해 보세요. 그 다음에 내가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우리 아이한테 어떤 말을 하게 되나요? 엘리베이터 문 열리자마자 막 뛰쳐나가는 아이가 있어요. 그때 우리 보통 어떤 말 하게 되죠? 네, 습관적으로 우리가 하는 말들이 생겨나요. 행동의 패턴이 일관되지기 때문에. 뭐 예를 들면 뭐 안 돼, 하지 마, 왜 이래, 몇 번 말했어, 아, 왜 그런 거 몇 번씩 얘기를 해야 돼? 라든가. 생각해 보시면은 주로 하시는 말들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나의 행동이 있어요. 행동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니까 아, 센터를 더 데리고 다녀야 돼. 시간을 더 늘려야 될 수도 있고, 선생님을 더 많이 붙여주고, 그나마도 또 집에 오면 내가 또 뭔가 시키고. 이게 뭐예요? 액션이죠. 행동이잖아요. 행동. 나를 먼저 관찰을 잘 해보면 내가 느끼는 감정들이 있고요. 내가 주로 하는 말들이 있고요. 내가 주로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. 이것에 대한 관찰이 잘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굉장히 크게 바뀔 확률이 높습니다. 제가 이 부모님들, 그 발달장애 부모님들 그 강연이나 자조 모임에서 이 관찰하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, 또 이 실제로 관찰을 하신 부모님들이 시간이 지나서 어 말씀을 드려, 들어보면 이 관찰하기만으로도 큰 변화가 오는 부모님들이 계시는 거예요. 아, 내가 그때 너무 되게 조급해하는 나 자신을 봤다. 혹은 아, 너무 걱정하고 있고 불안해하는 나 자신을 보게 되는. 내가 그래서 우리 아이를 너무 다그친 게 아닌가? 너무 몰아붙인 게 아닌가? 오히려 그런 나 자신을 보면서 내가 한 발 물러서고 여유를 갖게 되면서 아이하고 관계가 급격하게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좋아짐으로 인해서 어, 교육의 효과가 훨씬 높아진다던가 아이의 발달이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에서 진전이 생기는 거죠. 그, 그 놀라운 체험들을 하시는 거예요. 뭐 다른 거 알려드린 것도 아니고 다른 거 해보시라고 한 것도 아니고 관찰하기. 그 관찰하기 안에서도 나 자신에 대한 관찰. 뭐 하라고요? 감정, 행동, 말. 이 세 가지. 그 세 가지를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아이하고의 관계가 큰 변화가 올 수 있고 그 변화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. 핵심을 한 번만 제가 딱 마지막으로 정리를 할게요. 우리 아이들을 키우고자 하는 네 가지 방향, 심리사회적인 요인, 자기조절력, 자기결정력, 자립하는 아이, 스스로 생각하는 아이. 이 방향으로 가려니까 어떻게? 관찰하기와 기록하기. 기, 관찰하려니까 뭘 관찰하라고요?
아이에 대한 관찰, 환경에 대한 관찰, 부모, 나 자신에 대한 관찰. 근데 그 중에서도 어떤 거부터? 나 자신에 대한 관찰. 나 자신에 대한 관찰은 어떤 걸 해보라고요? 나의, 내가 느끼는, 그 상황에서 느끼는, 내가 우리 아이한테 느끼는 감정, 그리고 늘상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우리 아이에게 하는 말과 행동, 이 세 가지를 관찰하는 것이 핵심이다. 물론 환경에 대한 관찰, 우리 아이에 대한 관찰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 라고 또 질문이 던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. 자연스럽게 그거는 요 다음번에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.